막힘없이 알려주시고 계약 이후에도 잘 챙겨주시고 SSCL에서 출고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카이엔 쿠페를 선택한 이유는 가족들을 태우면서 가족들이 세련미 있는 차를 타고 싶어서 선택을 했습니다. 출퇴근길 전기로 충전해서 다닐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절감될 것 같아서 하이브리드로 뽑았습니다. 솔직하게 <laughs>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처음 방문했는데 저희 안영준 차장님께서 바로 안내해 주셨는데 그때 인상이 너무 좋아서 바로 다이렉트로 쭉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설명을 잘해 주셨어요. 시원시원했습니다. 막힘없이 알려주시고 계약 이후에도 잘 챙겨주시고 SSCL에서 출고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